한 가지에 하나가 크고 있습니다. 하나 크고 있는데 포도송이 가보면은 여기 하나 나오고 있고, 여기 하나 나와 있고, 여기 하나 나와 있고, 여기 하나, 네 개 나와 있어요. 지금 이 중에 제일 튼튼한 거는 일 번.
자, 안녕하십니까. 길동무 아저씨, 오늘은 포도 농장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각 가정의 정원에 포도나무 한두 주씩 심어 놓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가꾼 포도가 다른 포도보다 더 송이도 크고 달고 맛있고 틈실한 열매의 결실을 가져준다면 이 또한 기쁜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은 그 포도의 재배 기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포도밭이 정리를, 순 정리를 다 했는데도 이렇게 순이 지금 이 한 가지에서 순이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 덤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은 요건 이제 제거하고요. 여기 또 하나 더 나오고 있네요. 제거하고. 포도순 딸 때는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를 남겨뒀을 때 제일 위에 있는 것은 무조건 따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 중에서 가장 실한 부분, 방금 첫 번째 건 약하기 때문에 땄죠. 두 번째 실하잖아요. 이제, 이제 따면서 넝쿨손, 자, 이제 넝쿨손이라는데 이게 곁송이, 곁송이 이렇게 따내고, 그 다음에 여기도 곁송이가 있죠. 요 곁송이도 이렇게 따내고, 요 하나가 이제 포도송이가 되는 겁니다. 여기 가면은 넝쿨손이 또 나오죠. 한 가지에 한 송이를, 자, 한 줄기를 남겨 놓는데 이 줄기에서 포도가 한 송이, 두 송이 이렇게 열고 있어요. 근데 곁송이라고 옆에, 옆에 달려있는 요 곁송이, 요거를 제거함으로 인해 가지고 정확한 포도송이, 상품성이 같이 되고, 요것도 제거해야 되고요. 다시 요 위에 올라가면 이 나무가 이제 크기 때문에 자기 몸을 지탱하기 위해서 붙드는 손, 넝쿨손이라고 하는데, 요 넝쿨손을 제거를 하면서 영양분이 포도한테 간다. 여기 또 하나 더 나오네요. 요것도 떼고. 그러면 나중에는 이제 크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붙들어 맵니다. 요렇게. 요렇게 이제 붙들어 매기 때문에 아직은 덜 커서 좀 이만큼 크면은 이렇게 붙들어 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시설이 있기 때문에 넝쿨손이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는 넝쿨손도 달려 있고 포도송이도 달려 있습니다. 요것도 이유 불문하고 떼고, 여기다 보면은 곁송이라고 해서 곁송이는 전부 다 있습니다. 포도에. 이걸 일일이 다 떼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곁송이 겸 뭡니까? 넝쿨손이죠. 여기 포도 송이 자체가 자기가 붙들어 매달리려고 이렇게.
자, 이렇게 벌써 곁송이가 이렇게 컸어요. 이 곁송이를 따줘야 올바른, 어, 포도송이가 돼요. 요 곁송이 또 있죠. 요 따고, 그 다음에 요 세 개가 있죠. 이제 포도는 두 개, 한 개, 두 개를 키우기 때문에 요걸 따내고, 여기 보면은 넝쿨손이 또 나옵니다. 요 넝쿨손도 떼어내고. 여기 이제 한 가지에 하나가 크고 있습니다. 하나 크고 있는데 포도송이가 보면은 여기 하나 나오고 있고, 여기 하나 나와 있고, 여기 하나 나와 있고, 여기 하나, 네 개 나와 있어요. 지금 이 중에 제일 튼튼한 거는 일 번은 부실한 게 일 번은 떼고 이렇게. 자, 일 번 중에서도 이 번 떼면서 요 곁송이라고 있어요. 곁송이 요놈을 제거를 해야 올바른 상품성이 있는 포도송이가 됩니다. 두 번째 것도 남겨놔야 되니까 떼고, 세 번째 있는 것은 아무리 좋아도 떼야 됩니다. 떼고 위에 넝쿨손도 이렇게 딱 따줘야 요게 이제 올바르게 크고 있는 정상적인 포도 줄기입니다.
요거는 지금 어떤 게 위다 밑에다 할 수가 없는데, 요거는.
자, 나무를 요렇게 세워놓고 봤을 때 요렇게 직진성, 직진성 요렇게 요렇게 원 가지고 요게 이제 곁송이 옆에, 옆에 붙어 있잖아.
네.
여기 잘 딱 세워놓고 보면은 일자로 쫙 이렇게 올라가잖아. 요게 원송이, 요게 곁송이 옆으로, 옆으로 놨잖아. 이게 곁송이 이렇게 똑딱 자르면은 이게 이제 환송이 포도. 요거는 이제 다 표시가 나는데 통상적으로 방금 같이 표시 안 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딱 세워서 보면은 표시가 딱 납니다.